요거는 외울 생각하면 안 돼. 자, x세제곱은 일이다. 삼 차 방정식이잖아. 그지? 이거 만족하는 x값은 뭐야?
음, 세 가지가 있겠죠?
어, 세 개가 있겠지. 기본적으로 딱 하나는 바로 튀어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일. 근데 문제에서 다, 다 주어지거든? 오메가가 뭐다라고 문제에서 주어져. 이거의 한 허근을 실근 말고, 실근은 일이잖아. 일로 주어지면 그거 가지고 뭐 문제 풀겠어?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이거 문제에서 주어져. 오메가가 뭐다라고 문제에서 특정하게 주어져. 이 모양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억지로 외우는 게 아니야. 알겠어? 그러면 아 이거 가지고 이제 요 말 하나로 힌트를 되게 많이 찾을 거야.
어,
일단은 근이니까 x값이잖아. 넣어도
어,
되겠지. 대입해도 되는 거잖아. 대입하면 대입해.
저거 세제곱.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 세제곱은 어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네 무조건. 오메가가 정확히 어떤 건지 몰라도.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거 x값 찾으려면 원래 삼 차 방정식이니까 뭐 해야 돼?
해야겠죠?
뭘?
그거?
네 글자.
네 글자. 인수분해?
어. 해.
엥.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잖아.
엥.
세제곱 빼기 세제곱은 a는 일의 세제곱이니까 세제곱 빼기 세제곱 변형 말고 인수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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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달랐지?
인수분해는 다항식이 곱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잖아.
그쵸?
두 덩이.
더하기 빼기가 그 중간에 없겠죠?
뭐야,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 세제곱 빼기 세제곱
그쵸, 그쵸.
어떻게 되냐고.
어떻게 될까요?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인수분해하면은
인수분.
내가 세제곱 빼기 세제곱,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을 인수분해랑 곱셈공식의 변형은 미친 듯이 꼭 알아야 된다고 도대체 몇십 번을 강조를 해야 머릿속에 넣을까? 나올 때마다 미친 듯이 강조하는 것 같은데 개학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 개학이 아니지 입학을 앞두고 있는데 아직도 모르면 되겠냐 안 되겠냐.
세제곱 빼기 세제곱은 뺀 거 곱하기 제곱 더하기 곱한 거 더하기 제곱. 이게 인수분해. <clears throat> 삼 차 방정식 앞에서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문제 풀려면 기본적으로 인수분해 하잖아. 이거 인수분해 못하면 어떡할래? 학교 통째로 날릴래? 고등학교 날릴래? 중요하다고 했다. 인수분해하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적용.
X 빼기 일, x제곱 마이너스 x?
같은 소리 말고. 아, 오메가 배워야 되는데 인수분해 못하고 앉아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식까지 적어줬는데.
저거 두 개 곱한 거.
근데 왜 마이너스야? B 역할이 그냥 일이잖아.
응. X b제곱 플러스 일.
아, 인수분해하는데 되게 오래 걸리네. 그러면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 되는 값이 x값인데 얘가 영이 될 때의 x값은 일, 실근이잖아. 그럼 오메가는 얘를 만족하는 게 아니라
그쵸. 제,
요 식을 만족하는 근이 오메가다라는 거지. 그럼 여기다가 오메가 대입해도 성립한다는 얘기네. 맞아?
그쵸.
그럼 읊어. 여기 x에다가 오메가 집어넣은 거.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
얘가 영이어야 돼. 그지? 자, 근데 요 식을 만족하는 x값이 하나의 허근이 오메가야. 허근이 오메가면
어, 근.
이 근의 켤레 복소수 또한
응.
이거 이 차 방정식이잖아. 요것만 보면.
응. 응.
이걸 만족하는 하나의 허근이 오메가라며. 그러면 이 오메가라는 허근의 켤레 복소수 또한 이거의 근이지.
근.
맞아?
응.
어, 그러면 오메가 바도 이거의 근이니까 오메가 바 대입해도 성립하겠네.
응. 응.
그지?
그쵸.
그 다음에 뭐, 그러니까 여기에 바가 붙어도 성립한다는 얘기야. 어, 두 근이네.
두 근이네.
두 근의 합.
어, 일, 에,
어.
근과 계수의 관계.
일, 마이너스 일,
음. 두 근의 곱
일,
일. 이 힌트를 네가 다 찾을 수 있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거를 문제에서 적절하게 잘 활용을 하면 돼.
어머,
저기 있는 걸 막 외우는 게 아니고.
응?
하나가 더 나왔지. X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의 하나의 허근을 만약에 오메가라고 한다면 똑같은 방식으로 했을 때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관계식을 하나 만들 수 있고, 넘어와. X 세제곱 더하기 일은 영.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인수분해.
저거, 빼기, 뭐,
여기가 더하기고 여기가 빼기야. 그럼 x 더하기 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은 영. 마찬가지로 요걸 만족하는 게 여기선 실근이니까.
음,
그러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이란 얘기지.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거의 하나의 허근이 오메가면 오메가 바 또한 근이지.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일, 일,
일, 두 근의 곱
일,
할, 이거 다 외울 거야?
어,
나 같으면 찾는다. 알겠어? 뭐 외우고 싶으면 네가 외우든지.
저게
그리고 아까 인수분해 이거 생각 안 나면 여기서 제법에 쓰면 되잖아. 일 넣었을 때 영 나오잖아. 조립제법 하면 돼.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이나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나 쌤이 빨리 하라고 이걸 알아, 알아두라고 했지만 더하기나 빼기나 조립제법 쓰면 돼. 알겠어? 그 다음에 그 다음 필수예제 십이 번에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자, 그러면 뭘 써먹을지 모르니까 쌤이 아까 힌트 몇 개 찾았지? 기본적으로
세 개였나? 네 개.
네 개. 야, 오 분도 안 됐어. 네 개를 찾았었어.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다. 그 다음에 내가 이거 뭐였지?
음, 넘겨요.
넘겨서 뭐 했어? 얘를 인수분해했어.
인수분해.
그 다음에 오메가는 허근이라 했으니까 이게 영 되는 값이 아니고 여기 있는 거 영 되는 값이라 했지. 따라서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이것도 만족한다 라고 했어. 그 다음에 오메가가 이거의 하나의 허근이니까 그거의 켤레복소수 또한 켤레근, 근이 된다 라고 했지. 두 근의 합,
합 마이너스 일, 일,
두 근의 곱. 자, 기본적으로 이거 네 개를 찾아놓고 문제를 볼 거야. 오메가의 사십 제곱 더하기 오메가 이십 제곱 더하기 일의 값을 물어봤어. 복소수 거듭제곱 기억나 안 나? i의 거듭제곱 했던 문제. i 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네 제곱은?
일,
그거를 활용해서 차수 줄이기 했던 거 기억나 안 나? 차수 줄이기.
저스트
복소수 거듭제곱 i의 거듭제곱해서 거기서 문제 막 풀었던 거. i의 이천사 제곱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기억나 안 나? 똑같아. 너 진짜 나중에 큰일 난다.
어,
너 세상, 세상 받아보지 못한 점수 받을 수도 있다고. 그거에 모의고사는 쌤이 받을 수 있다 했잖아. 첫 모의고사는 네가 지금까지 받아보지 못한 점수를 받을 수 있어. 근데 너 이렇게 가다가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도 그런 점수 나온다. 많이 봤어. 나중에 울지 말고. 뭘 하면 다 까먹고 앉아있어. 앞에 복습을 안 하니까. 이거 보고 내가 알아서 풀어 라고 해도 네 이거는 풀 수 있어야 된다고 원래 i의 거듭제곱을 했기 때문에.
예,
i의 세제곱이 일이라고. 그리고 쌤이 이제 차수 줄이기 하면 대충 알아야 돼. 문제를 얼마나 풀었는데. 사십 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에 몇 제곱일까?
예?
세제곱에 몇 제곱? 사십 안에 세제곱 몇 번 들어가? 삼 몇 번 들어가?
열, 열세 번 하고 남는데?
열. 그럼 적으면 되잖아. 그냥 오메가가 사십 개 곱해져 있다는 얘기잖아. 지수법칙 쓰면 되잖아. 이십 제곱은 몇 번 들어가?
여섯 번,
하고 몇 개 남아?
두 개,
근데 얘가 일이라고 오메가 세제곱이 그 앞에는 어떻게 돼?
일, 일, 그, 오, 오메가,
오메가
오메가 제곱,
이거 여기 있잖아.
오메, 오,
답은 끝.
영,
이 번. 분명히 얘기했어. 차수 줄이기. 중간에 풀이 과정은 여러 가지일 수 있어. 너가 어떻게 줄이느냐에 따라. 어떻게 모양을 바꾸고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해서 어떻게 모양을 바꾸고 하느냐에 따라 중간 과정은 달라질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너 이거 보고 어떻게 풀래?
이.
응?
숫자가 정말 즐겁네.
이걸 보고 어떻게 할래?
숫자를 작게.
어떻게?
이,
일 번에서 했잖아.
저거랑 똑같이?
어, 똑같이 하면 돼.
어,
똑같이 하면 되지.
일단 해봅시다.
바꿀 거 없고.
그거 없고.
얘는
일,
얘는 색깔이면 모양부터 써.
이,
바로 나와?
오메가 제곱인 거.
어. 조심해. 문제에 따라서 이거 마이너스 일이나 이 막 이런 거일 수도 있어. 이거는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니까 거듭제곱 굳이 부호나 이런 것도 신경 안 써도 되겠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조심해야 돼. 알겠지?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거야. 마이너스 일 거듭 부호 조심해. 얘는
두 번 들어가고, 오메가 일
쟤는 쟤는 왜 이렇게 어려워?
제곱?
응.
응.
오케이?
음.
맞아? 말로 안 해도 보이지 눈에?
우와.
눈만 뜨면 되지.
우와.
차수 줄이기 알겠지?
네.
이게 이 번이야. 삼 번은 오메가 십 제곱 더하기 일분의 삼, 이 오메가 바. 차수 높은 애 불편하잖아. 줄여 일단.
오메가.
그럼 얘는 오메가 플러스 일분의
분의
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이 오메가 반에.
음,
일단 불편한 애부터. 근데
제일 뭘 어떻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안
가장 기본적인 방법. 차수 낮추라니까?
응?
차수 낮춰. 차수 줄이기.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그거야. 에?
응.
아니 제곱 없애라고 이걸 활용을 해서 넘어가면 되잖아.
우와.
맞아? 그러면 오메가 제곱은 여기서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만약에 쟤 대신에 넣, 넣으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오메가 마이너스 삼이야?
그렇겠죠?
맞아?
응.
이렇게?
저렇게
근데 저 켤레 복소수 오메가 바 안 불편해?
쓰
얘네들은 바 없는데 저 있잖아.
똑같이 하면 되잖아.
이만 넘어가면 되잖아. 오메가 바는 이렇게 넣어.
우와.
그냥
앞에 건 똑같이 하고 마이너스 이
하고 이 곱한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오메가
정리하면 오메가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오 오메가 마이너스 오네. 이제 보이지 않아?
음. 마이너스 오고 약분이 되겠죠?
묶으면 어떻게 돼? 답은
마이너스 오?
이렇게.
우와.
혹은 나 같으면 이렇게도 풀 수 있을 것 같아. 차수는 기본적으로 줄이는 게 맞아. 불편하니까.
불편.
여기서 쌤 같으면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여기서 있잖아.
응.
얘만 넘어가면은 저 분모랑 똑같은 거냐?
응. 왜?
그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이 오메가 바 되겠지. 아트. 생각하기에 따라서 오메가 제곱 약분되지. 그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이 오메가 반대. 나 같으면은 어, 여, 여기서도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여기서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분의 일 아니야? 오메가 제곱 분의 오메가 분의 일 들어가면 그 번분수 해가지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오메가 오메가 바 나오지 않아?
음.
근데 이거 여기 있잖아.
음.
그럼 답은 마이너스. 왜? 아니라면 이거 잘 보면 오메가 분의 이 오메가 바 곱하기 오메가 분의 일이라고 해도 되겠지. 맞아? 이거, 이거, 이거는 불편한가?
음.
이거는 불편하겠다. 빼.
알아.
이거 말고.
푸는 법은 다양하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쌤이 지금 생각나는 대로 해봤는데 중간 과정은 미친 듯이 달라질 수도
엄마야.
있다고. 여기서?
응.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기본적인 방법은 차수 줄이기가 맞지.
그렇지.
근데 만약에 세 개나 두 개씩만 묶어서 본다면?
응.
예를 들어 이거 두 개 묶으면 오메가 세제곱으로 묶으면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이잖아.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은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메가인데, 그리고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잖아. 한 방에 줄일 수도 있고.
음.
네 맘대로 하라고 그러니까 이거를 누가 활용을 더 잘하느냐.
음.
알겠어? 그러니까 중간 과정은 달라질 수 있지만 답은 똑같이 나올 거고, 중간 과정을 생각하는 데 있어서 최대한 많은 것을 활용을 잘 하라고. 기본적인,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차수 줄이기, 알겠지?